성령인지를 판단하는 요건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연찮게 어떤 영상을 접하게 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어떤 방송국에서 무속인들에게 전화를 해서 무작위로 어떤 사람의 사주를 가르쳐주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이렇게 물어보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기억이 잘 나지 않는데 신통한 무속인을 찾아란가 그런 거였어요. 그런데 대한민국의 아주 큰 정치가들의 생년월일을 제공해 줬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사람은 실패할 사람이야, 이 사람은 사업을 할 사람이야, 이렇게 다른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 한두 사람은 아주 정확하게 그 사람의 현재 상황이나 그런 것들을 맞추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 참 신기하다라는 생각이 들죠. 어떻게 저렇게 잘 맞출 수 있을까? 그런데 그 사람들이 나중에 하는 이야기가 뭐냐 하면, 내 뒤에 있는 할아버지 신이 할아버지가 나한테 얘기하시는데, 내 옆에 있는 내 동자신이 나에게 얘기하는데 이 사람 이런 거 이런 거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오늘 말씀 1장 1절과 2절 말씀 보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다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세상에는 많은 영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만큼 신통하고 정말로 속속들이 그 모든 것들을 다 맞추는 그런 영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 영들이 다 성령의 역사일까요? 그렇진 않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 속한 영이 있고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영이 있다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귀신이나 악령이나 사탄이나 이런 것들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사탄이나 귀신들이나 악령 같은 것들이 없다면 성령도 어떻게 보면 있을 수 없는 존재일 수 있어요. 같은 영적인 존재이니까요. 오늘 성경도 세상에 많은 영들이 있다. 그러나 그 영들이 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 가운데 미혹하는 영의 그 미혹에 빠지지 말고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신령한 영들을 쫓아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초월적인 일들이 생겨납니다. 우리가 이성을 초월한 일들을 접하게 되어집니다. 그런 일들을 접하게 되어지면 우리들은 마음이 많이 흔들리죠. 정말 이 영이 나에게 도움을 주는 영인지 아닌지 우리가 그걸 잘 판단해야 되는데, 일단 그런 일들을 경험하게 되어지면 우리들의 이성이 무너지기 때문에 잘못하면 그 미혹의 영에 따라가게 되어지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이 미혹의 영인지 성령께서 하시는 일인지를 잘 판단을 해야 되는 것이죠. 성경을 보면 성령께서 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거짓 선지자들, 미혹의 영들이 그것을 그대로 행하는 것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들도 사탄에게 속한 귀신들이나 다른 미혹의 영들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현상만 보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거다, 성령께서 하신 거다, 아니면 이것은 세상에 속한 미혹의 영이 한 것이다라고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죠. 그 대표적인 얘기가 뭐냐면 모세가 애굽에 갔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모세가 애굽에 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 나일강을 피로 물들이는 첫 번째 그것을 하셨죠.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그때 애굽에 있는 술사들도 그대로 따라했다라고 성경 기록합니다. 모세가 바로 앞에 가서 지팡이를 내려놓았을 때 그 지팡이가 뱀이 되었죠. 그런데 애굽에 있는 술사들도 그대로 따라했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능력을 세상에 있는 거짓 선지자들이나 미혹의 영들도 사탄의 영들도 분명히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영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분명히 할 수 있다. 그래서 그 현상만 가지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것인지 아니면 사탄의 영이 한 것인지를 판단하기는 굉장히 어렵다라는 겁니다. 점집에 가게 되면 어떤 점집, 용한 점집이라고 하는 데는 예언도 하고 우리 과거도 다 맞춥니다. 또 심지어 어떤 이단 종교나 거짓 사이비 종교 같은 데서도 방언이라는 것들을 합니다. 우리가 하는 방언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 이것이 성령의 역사인지 미혹의 영의 역사인지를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 현상만 가지고는. 그래서 어떤 영적인 일이 일어났을 때 그것이 모두 성령의 역사다라고 그냥 모든 것을 인정하는 것은 굉장히 굉장히 잘못된 일일 수 있다라는 거죠. 또 이것은 다 성령의 역사가 아니야 라고 치부하는 것도 잘못될 수 있는 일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잘 판단해야 합니다. 또 어떤 영의 역사가 일어날 때 우리는 신체적인 변화를 겪게 되어집니다. 내 몸이 뜨거워진다든지 아니면 내 몸에 감동이 일어난다든지 내가 눈물을 흘린다든지 내가 정신을 잃고 쓰러지는 그런 어떤 입신이 일어난다든지 여러 가지 현상들이 나타날 수 있죠. 근데 그 현상들이 다 하나님께로 온 성령의 역사다라고 이야기하기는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예요. 사단에게 속한 영들도 그 정도는 얼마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로는 은사 같은 것들을 행하시는 분들이 실수하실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죠. 하나님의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이 어떻게 실수를 할 수 있느냐. 이거는 하나님의 성령이 하시는 게 아니지 않느냐. 하나님의 성령이 실수할 수 있느냐. 우리는 그렇게 의문을 제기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도 분명히 실수할 수 있습니다. 성령이 함께 하신다고 해도 분명히 실수할 수는 있는 것 같아요. 삼손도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셨지만 실수를 했고 들릴라에게 가는 실수를 했고요. 베드로 같은 경우도 하나님의 영이 분명히 함께했던 수제자였고 많은 기적을 행했던 사람이지만 그가 이방인들과 함께 음식을 먹다가 유대인들이 오니까 그 자리를 떠나게 되는 거예요. 유대 율법의 율법주의자들에게 비난받는 것이 두려워서 그 자리를 떠나게 되었죠. 그때 바울이 그 베드로를 향해서 막 야단칩니다. 분명히 베드로는 실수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유대인들에게만 국한된 게 아니었지만 베드로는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극복하기가 조금 어려웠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어떤 성령의 역사를 하시는 분이 아니면 하나님의 영으로 함께 일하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 실수를 하셨다 할 때, 아, 이거는 성령의 역사가 아닌 것 같아. 저 사람은 성령의 사람이 아닌 것 같아 라고 그렇게 단정하기도 굉장히 어려운 것이죠. 참 어렵습니다. 분명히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싶고 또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성령의 역사를 받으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살아가시는 분들이 우리 주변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그것이 성령의 역사인지 아닌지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죠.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럴 때 우리는 분명히 판단해야 하는데 그 판단을 할 수 있는 세 가지 요건이 있습니다. 이것이 성령의 역사인지 아닌지를 분명하게 판단할 수 있는 세 가지 지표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어떠한 역사가 일어났을 때 그 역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시인되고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을 돌리는지 아닌지를 잘 판단해야 합니다. 오늘 여기 2절 말씀 보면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하나님의 영을 너희가 알 수 있는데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3절 보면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다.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다. 그러니까 그 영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육신으로 오신 것을 시인하고 그에게 영광을 돌리면 그것은 하나님께 속한 영이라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시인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영광을 돌리지도 않아요. 그거는 분명히 100% 적그리스도의 영이다. 미혹의 영이다. 잘못된 영이다라고 성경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데 이것이 성경에 나와 있는 이 두 구절이 실질적으로 은사사역을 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똑같이 드러납니다.
귀신 들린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미혹하는 영에 빠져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시인하게 하면 시인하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 시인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시인을 할지라도 정말로 존경과 감사와 사랑을 담아서 시인하는 것이 아니라 조롱하고 대항하듯이 시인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과 세상에 속해 있는 사단의 영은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사도행전 19장 14절 말씀부터 보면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그랬어요. 이게 앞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람들이 귀신을 쫓아내는 일들이 생겨나는 겁니다. 어떤 마법사가 막 그렇게 귀신을 쫓아내요. 그런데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라는 사람인데 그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일들을 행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15절 보니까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늘 너희는 누구냐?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악귀를 제압하고 귀신을 제압할 수 있는데 문제는 그런 성령을 담을 그릇이 안 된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대항은 할 수 있지만 결국은 그들에게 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성령의 사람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악한 영과 대적했을 때 그 영을 제압할 수 있지만 그 영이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지 않거나 예수 그리스도를 대항하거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비꼬거나 이러면 그것은 하나님께 속한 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걸 제압해야 되는 것이죠. 아니면 우리가 준비가 안 돼 있다면 우리가 스게와 일곱 아들처럼 도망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하나님께 속한 영이냐 아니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시인하냐 아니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대적하느냐 아니냐로 우리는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건 100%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 하나님께 속한 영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판단할 때 두 번째는 여러분, 성령의 역사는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역사입니다. 성령께서 어떤 역사를 일으키실 때, 어떤 영의 역사를 일으키실 때는 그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거룩해지고 우리가 하나님께 한 걸음 더 나아가게 하기 위한 것을 위해서 그런 일들을 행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런 일들을 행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그렇게 나아갈 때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죄를 가지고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고 하나님은 죄와 함께 하실 수 없는 분이기 때문에 이 성령의 역사가 우리 안에서 일어나거나 내 주위에서 일어날 때는 항상 그것이 무엇을 동반하냐 하면 회개를 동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더 우리가 가까이 나아가야 되기 때문에 내 안에 있는 죄를 먼저 회개해야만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때는 항상 우리 심령 가운데 회개의 역사를 먼저 동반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모세가 광야에서 양을 치다가 산에 이렇게 보니까 한 나무가 막 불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떨기나무였는데 그 떨기나무를 가만히 보는데 불이 분명히 붙었는데 불이 타질 않아. 희한한 일이죠. 모세가 무슨 일인가 해서 그 앞으로 다가섰습니다. 다가섰을 때 그 불 가운데 음성이 들린 거죠. 모세, 여기는 거룩한 곳이니까 네가 신은 신을 벗어라. 거룩한 곳이니까 네 신을 벗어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령에게 이끌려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모세가 신발을 벗었듯이 우리 심령 가운데 있는 내 육신 가운데 있는 모든 죄의 신발을 벗어놔야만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모습이 되기 전까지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면 회개가 동반된다는 이야기가 무슨 말이냐 하면 내 심령 가운데는 죄를 내려놓아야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잖아요. 그게 바로 회개라는 거예요. 그게 안 되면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에덴 동산을 창조하시고 우리 사람들로 하여금 아담과 하와로 하여금 모든 것들을 다스리고 관리하게 하셨어요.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었습니까? 얼마나 또 거룩한 일이었습니까? 정말로 그 에덴 동산에는 죄도 없었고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평안만 있었던 그런 곳이었죠. 그런데 죄가 들어왔죠. 죄가 들어왔죠. 하나님께서 따먹지 말라 했던 선악과를 따먹는 불순종이 들어왔습니다. 죄가 아담과 하와에게 들어왔을 때 그들은 그곳에 머물 수가 없었습니다. 왜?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 거룩한 곳에 죄와 함께 그곳에 머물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들은 거기서 쫓겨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다시금 에덴 동산으로 들어가게 하는 역사를 하세요. 우리로 하여금 그 불붙은 떨기나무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역사를 하세요. 그런데 그렇게 하려면 내 안에 있는 죄를 먼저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거룩성을 내가 회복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역사는 반드시 회개가 동반되어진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성령의 역사는 말씀을 깨닫게 합니다. 말씀을 깨닫게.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보잖아요. 말씀을 보면 여러 가지 이야기들도 있고 기적들도 있고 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이야기가 우리 성경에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수메르 신화를 봐도 그렇고 이집트 신화를 봐도 그랬고 바벨론 신화를 봐도 그렇고 거기 나오는 모든 신들이 천지를 창조해요. 천지를 창조해요. 그런데 우리가 그 바벨론 신화나 그리스 신화를 바라보면서 야, 이거 정말 대단하다. 이건 정말로 진실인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그건 그냥 신화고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입장을 좀 바꿔놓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다. 안 믿는 사람들이 이 성경의 천지창조 이야기를 읽는 겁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천지창조 이야기를 쭉 봅니다. 그러면 그들이 이 천지창조의 이야기를 바라보면서 야, 정말 하나님 대단하구나 그렇게 생각할까요? 안 믿는 사람들이 성경을 바라보면서 정말 하나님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할까요? 우리가 이집트 신화를 보든지 그리스 로마 신화를 보는 것처럼 안 믿는 사람들이 이 성경책을 볼 때는 그냥 하나의 이야기일 수 있어요. 아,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참 이런 일도 이런 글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성경책을 바라보면서 아, 이런 재밌는 글도 있네, 우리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는 성경 말씀을 믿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잖아요. 어떻게 보면 세상적으로 보면 진화론이 더 합리적이고 더 논리적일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걸 믿지 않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 정말로 이 말 같지도 않은 병자가 벌떡 일어나고 예수님 죽은 자를 살리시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이야기가 성령께서 내 안에 들어오시면, 성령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면 그게 믿어지더라. 그게 믿어진다는 거예요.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그것이 이야기할 수 없지만 이상하게 그 말씀이 믿어져. 그 말씀이 감동이 돼. 그 말씀에 감사함이 있어. 그 말씀 가운데 내가 꼬꾸라지게 돼요. 말씀을 깨닫게 되는 거죠. 이해가 되지도 않아요. 말도 안 되는 일 같아요. 그런데 성령께서 내 안에서 역사하시면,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이 말씀이 믿어지고 그 안에서 내가 소망이 생기더라.
여러분, 이런 모습이 여러분들 영 가운데, 여러분 삶 가운데 생겨진다면 그것은 분명히 성령의 역사가 틀림없는 겁니다. 어떤 그 안티 기독교인들은 그런 얘기를 해요. 신앙이라는 것은 세뇌와 똑같다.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 데려다 놓고, 야, 이거 하나님의 말씀이 이거야. 이거 믿어야 돼. 믿어야 돼. 10년, 20년, 30년 동안 그렇게 얘기를 해보면 그것을 안 믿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는 거예요. 다 세뇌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이라는 것은 세뇌의 일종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논리적으로 <laughs> 보면 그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해요. 그죠? 우리 어릴 때부터 모태신앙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을 믿기 시작했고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들은 생각해 본 적이 없잖아요. 뭐 중간에 믿으신 분들도 마찬가지고 교회 나오는 것들을 시작하면서부터 지금까지 올 때까지 우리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들을 생각해 본 적이 없잖아요. 다른 신들을. 어떻게 보면 매주마다 목사님께서 똑같은 얘기를 하시는데 그 이야기 때문에 내가 세뇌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저는 바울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바울은 바울이 되기 전에 사울이었을 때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혈안이 됐던 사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생각하면 아주 치를 떨던 사람이 바울이었어요. 근데 그 사울이 예수 믿는 사람들 잡으러 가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죠. 예수님을 경험하게 되죠. 그리고 그의 삶이 180도 바뀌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전하니까 유대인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아, 저거 분명히 함정일 거야. 저래놓고서 우리 싹 잡아가려고 그러는 걸 거야. 안 믿었어요. 사람이 너무 180도로 변하니까. 여러분, 이건 세뇌가 아니죠. 세뇌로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의 영이, 성령이 그에게 임하셔서 내가 그 전까지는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이 여기 있네. 아이고 참 이런 일들도 있어? 이거 로마 그리스 신화와 뭐 다를 게 별로 없네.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이 성령께서 내 마음에 오시니까 이 말씀이 구원의 말씀이 되고 생명의 말씀이 되고 소망의 말씀이 되고 진리의 말씀이 되더라. 성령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말씀을 말씀으로 내가 받아들일 수 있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성령의 역사인 거예요.
사도행전 8장 32절 34절을 보면, 8장 그 말씀을 보면 이디오피아 그 왕비의 그 국고를, 여왕의 국고를 맡았던 내시 한 사람이 예루살렘에 와서 예배하고 그 자기 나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때 성령께서 빌립에게 너 빨리 저기 그 예루살렘에서 저기 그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빨리 달려가라. 달려갔더니 그 내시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내시가 성경을 읽고 있었어요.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렀을 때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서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거늘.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말한 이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아니면 타인을 가리킴이냐? 이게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실 것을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 그래 써놓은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읽으면서 그 뜻이 무엇인지 정확하지가 않은 거예요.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때 주의 영이 빌립을 내시에게 보내는 거죠. 그래서 그 말씀을 깨닫게 했습니다. 깨닫게 했더니 이 내시가 내가 오늘 그걸 깨달았으니까 세례받는 것이 무엇이 두렵겠느냐 하고 바로 그 자리에서 세례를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고 갔다라고 성경 기록합니다. 주의 영이 빌립에게 임하셔서 그 내시에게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신 거죠. 여러분, 주의 영이 우리 심령에 임하면 이 말씀에 대한 깨달음이 있게 됩니다. 말씀을 확실하게 믿을 수 있는 그런 존재, 그런 사람들이 됩니다. 그럼 믿음을 소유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어떤 영적인 일이 일어났다. 그러면 일단 우리는 먼저 판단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영인지 아닌지, 세상에 속한 영인지 하나님께 속한 영인지를 먼저 판단해야 돼요. 첫 번째가, 말씀을 정리하면 첫 번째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시인하고 그에게 영광을 돌리느냐 아니냐. 만약에 어떤 사람이 죽은 자를 벌떡 일으켰는데 예수님께 영광 돌리지 않고 자기가 그 영광을 다 챙겨, 자기가 그 영광을 다 받아, 그건 예수께 속한 영이 아니에요. 그건 예수님의 사람이 아닌 거예요. 항상 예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그 일을 통해서 회개의 역사가 나타난다. 회개의 심령이 나에게 부어진다. 그러면 그것은 하나님의 영이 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어떤 영적인 일들이 일어났을 때 그 일을 통해서 내가 말씀을 깨닫게 되고 말씀을 생각하게 되더라. 그러면 하나님의 영이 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근데 그것이 아니고 어떤 현상이 막 일어나, 사람들이 막 쓰러져, 방언이 막 터져.
어떤 사람이 막 예언도 해. 어떤 사람이 내 삶을 잘 맞춰 얘기도 하지 않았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 모든 것들이 성령의 역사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 그 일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찬양을 받으시고 내 심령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회개의 영이 부어지시고 그 가운데 말씀에 대한 깨달음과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생기면 그것은 100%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아까 우리가 본문에서 말씀 본 것처럼 이미 이 땅에는 사단의 영으로 가득 차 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성령도 계시지만 하나님께 속한 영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영들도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돈을 쫓아가게 만드는 영도 많고요. 우리로 하여금 건강을 쫓아가게 하는 영들도 많고요. 우리로 하여금 상황을 쫓아가게 하는 영들도 많고요. 우리로 하여금 우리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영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성령은 늘 우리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간구하신다. 하나님께 우리의 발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옮겨나가 우리의 삶이 더욱더 거룩하게 되어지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이 되어지게 하기 위해서 오늘도 그렇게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이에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속한 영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세상에 어떤 영들을 여러분들 마음에 담고 계십니까? 어떤 영들을 쫓아가고 계십니까? 정말로 여러분들이 따라가고 있는 그 영이 하나님의 영인지 아닌지를 잘 판단해서 이젠 정말 성령의 사람으로 이 땅에서 날마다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떤 것이 성령의 역사인지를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항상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실 때에 우리가 잘 판단해서 미혹의 영에게 이끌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을 순종하며 그 영을 기쁘게 쫓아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신 말씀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양.